음력 12월생의 기본 성향은 한마디로 말하면 빠르게 자라는 사람의 기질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또래보다 훨씬 깊은 생각과 현실 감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너는 생각이 너무 많다, 나이에 비해 철이 들었다는 말을 자주 듣는 편이며 실제로도 감정에 휩쓸리기보다 상황을 먼저 판단하고 결과를 예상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음력 12월은 축월로 한 해의 끝자락이자 다음 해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겉으로는 겨울의 한복판처럼 보이지만 땅속에서는 이미 새싹이 움트기 위한 준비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이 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지금의 즐거움보다 이후의 안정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일을 했을 때 생길 책임과 결과를 먼저 계산하기 때문에 행동이 신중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력 12월생은 자유보다는 책임, 즉흥보다는 계획, 감정보다는 현실을 우선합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가장 먼저 현실적인 조언을 하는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고 누군가 문제를 일으켰을 때 뒤에서 정리하는 역할을 도맡기도 합니다. 스스로 나서서 주목받으려 하지 않지만 막상 중요한 순간이 오면 그래도 저 사람은 믿을 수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러한 성향 때문에 젊은 시절에는 스스로를 답답하게 느끼는 시기를 겪기 쉽습니다. 또래들이 가볍게 도전하고 쉽게 포기하고 다시 다른 선택을 하는 모습을 볼 때 음력 12월생은 한 발 물러서서 고민합니다. 이 선택이 맞을까? 지금 시작해도 끝까지 갈 수 있을까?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 건 아닐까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다 보니 행동이 늦어지고 기회가 지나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인생이 재미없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무언가에 푹 빠져 무모하게 달려본 경험이 적고 감정에 몸을 맡겨 살아본 기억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보며 나는 왜 이렇게 계산적일까? 왜 이렇게 겁이 많을까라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겁이 많아서가 아니라 책임을 너무 일찍 배운 사람의 특징에 가깝습니다. 음력 12월생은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실패 이후의 부담을 먼저 떠올립니다. 자신만 힘들어지는 실패가 아니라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을 무의식적으로 고려합니다. 그래서 선택 하나에도 무게가 실리고 쉽게 던지지 못합니다. 이 점은 젊은 시절에는 발목을 잡는 성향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완전히 다른 의미로 작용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음력 12월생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시작했지만 방향을 잃고 누군가는 여러 번의 선택 끝에 지쳐버릴 때 축월생은 묵묵히 쌓아온 기반 위에 서 있습니다. 화려한 도약은 아니었을지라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이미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동안 남들이 보지 못했던 준비의 시간이 어느 순간 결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일과 돈, 책임이 얽히는 시점에서 이 성향은 강력한 자산이 됩니다. 충동적인 판단으로 손해를 보지 않고 단기적인 유혹보다 장기적인 안정을 선택해왔기 때문에 큰 위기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한번 맡은 일은 끝까지 책임지려 하고 신뢰를 쌓는 데 시간을 들였기 때문에 결국 사람과 기회가 다시 돌아옵니다. 음력 12월생의 또 다른 특징은 겉으로 드러나는 강함보다 내면의 단단함입니다. 감정을 크게 표현하지 않아 차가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상황을 오래 붙들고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말 한마디, 선택 하나가 미칠 영향을 깊이 생각하기 때문에 표현이 절제될 뿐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감과 배려가 지나칠 정도로 강한 편에 속합니다. 인생의 후반으로 갈수록 이들은 자신이 왜 그렇게 살아왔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의 답답함, 재미없다고 느꼈던 시간들이 헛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의 신중함과 인내가 지금의 안정과 신뢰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체감하는 순간 스스로에 대한 평가도 달라집니다. 음력 12월생에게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미 태생적으로 느린 대신 깊은 흐름을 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남들보다 늦게 피는 꽃일 수는 있지만 한 번 피면 쉽게 시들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은 눈에 띄지 않아도 시간이 갈수록 존재감이 커지는 유형입니다. 결국 음력 12월생의 인생은 속도의 싸움이 아니라 지속의 싸움입니다. 가볍게 선택하고 쉽게 포기하는 삶과는 다른 길을 걷지만 그 길 끝에는 흔들리지 않는 자리와 단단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답답하게 느꼈던 모든 순간은 사실 인생을 지탱해줄 가장 강한 기초를 다지는 시간이었음을 반드시 어느 시점에서 알게 될 것입니다. 재물운의 특징입니다. 음력 12월생의 재물운은 속도가 아니라 구조로 설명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이들은 돈을 대할 때 감정의 기복이 거의 없습니다. 돈이 생겼다고 해서 들뜨지도 않고 반대로 손해를 본다고 해서 극단적으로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이는 돈에 대한 욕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을 삶의 수단으로 인식하는 감각이 매우 현실적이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음력 12월생은 돈을 쓰는데 신중한 편입니다. 지금 당장의 만족보다는 이후에 남을 부담을 먼저 계산합니다. 충동구매나 과시성 소비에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며 이 돈을 쓰고 나면 내가 감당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를 먼저 떠올립니다. 그래서 젊은 시절에는 스스로를 지나치게 보수적인 사람이라고 느끼기도 하고 주변에서는 답답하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성향은 시간이 갈수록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음력 12월생은 큰 돈을 단번에 벌겠다는 생각보다 돈이 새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데 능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리스크가 큰 선택을 피하며 한번 만들어진 자산을 오래 유지하는 힘이 있습니다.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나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투자에는 약하지만 장기적인 자산 형성, 실물 기반의 재물운에서는 매우 강한 편입니다. 부동산, 토지, 장기 저축, 안정적인 사업 기반처럼 시간이 쌓여야 힘을 발휘하는 영역에서 특히 두각을 나타냅니다. 처음에는 성과가 느리게 나타나기 때문에 주변과 비교하며 조급해질 수 있지만 어느 시점이 지나면 축월생의 재물 흐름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한번 모인 재물은 잘 흩어지지 않고 위기 상황에서도 급격히 줄어들지 않는 특징을 보입니다. 음력 12월생의 재물운이 늦게 피는 이유는 돈을 버는 과정에서도 책임과 지속 가능성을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무리해서 벌기보다는 오래 갈 수 있는 방식을 택합니다. 그래서 재물운은 후반으로 갈수록 안정감과 무게감이 더해지고 중년 이후에 비로소 쌓아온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애와 결혼 성향입니다. 축월생의 연애 성향은 한마디로 말해 현실 중심적입니다. 사랑을 감정의 폭발로 여기기보다는 삶을 함께 꾸려가는 과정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첫 만남에서 강한 설렘이나 자극적인 감정보다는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의 안정감과 신뢰를 먼저 살핍니다. 연애를 시작할 때도 매우 신중한 편입니다. 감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감정이 생기면 쉽게 빠져드는 자신을 알기 때문에 더 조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의 감정이 지나갔을 때도 이 관계가 유지될 수 있을까? 이 사람과 위기 상황을 함께 버틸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그래서 연애의 시작은 늦을 수 있지만 한번 시작하면 가볍게 대하지 않습니다. 표현은 서툴 수 있습니다. 말로 애정을 드러내거나 감정을 자주 표현하는 타입은 아니지만 행동과 책임으로 사랑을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약속을 지키고 힘든 순간에 자리를 지키며 상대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애정을 보여줍니다. 이 때문에 초반에는 차갑거나 무심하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감이 깊어지는 유형입니다. 결혼은 역시 빠르기보다는 늦게 들어오는 편입니다. 결혼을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인생 전체를 함께 짊어지는 선택으로 보기 때문에 쉽게 결정하지 않습니다. 경제적 기반, 생활 방식, 가치관의 조화를 모두 고려한 뒤에야 결혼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결혼 시기는 늦을 수 있지만 일단 결혼을 하면 오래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축월생은 결혼 후에 오히려 진가가 드러납니다. 가정을 책임지는 태도가 분명하고 위기 상황에서도 쉽게 도망치지 않습니다. 큰 감정 표현은 없어도 묵묵히 가정을 지켜내는 힘이 있어 배우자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잘 맞는 궁합. 음력 12월생에게 가장 잘 맞는 궁합은 따뜻한 불의 기운과 부드러운 목의 기운을 가진 사람입니다. 축월생의 기본 기운은 차갑고 단단한 토에 가깝기 때문에 이를 데워주고 흐름을 만들어주는 존재가 필요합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버틸 수는 있지만 삶의 온기와 생동감은 외부의 기운을 통해 보완될 때 더 살아납니다. 불의 기운을 가진 사람은 축월생에게 추진력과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망설일 때 등을 밀어주고 지나치게 신중해질 때 괜찮다고 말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축월생은 불의 기운이 가진 과열과 충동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며 서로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목의 기운을 가진 사람은 축월생의 삶의 방향성을 더해줍니다. 토가 단단히 받쳐주고 그 위에서 목이 자라나는 구조는 매우 안정적인 궁합입니다. 축월생의 인내와 지속력 위에 목의 기운이 성장과 확장을 더해주면서 함께할수록 삶의 폭이 넓어지는 관계가 됩니다. 특히 음력 4, 5월생은 따뜻한 기운과 성장 에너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어 축월생의 차분한 성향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력 8, 9월생 역시 성숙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현실적인 축월생과 가치관의 조화를 이루기 쉽습니다. 이들과의 인연은 처음에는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관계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음력 12월생에게 좋은 인연이란 강하게 끌어당기는 관계가 아니라 오래 함께 가도 지치지 않는 관계입니다. 빠른 불꽃보다는 은근한 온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 삶의 무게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이상적인 짝이 됩니다. 이러한 궁합을 만났을 때 축월생의 인생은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마무리입니다. 음력 12월 축월에 태어난 사람들. 이들은 언제나 가장 늦게 출발합니다. 눈에 띄지 않고 앞에 나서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누가 끝까지 남아있는지 분명해집니다. 세상이 빠르게 바뀌고 사람들이 쉽게 포기할 때 축월생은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습니다. 흔들릴수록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소란스러울수록 더 단단해지는 운명. 당장의 박수와 주목은 없을지 몰라도 결국 가장 오래 버티며 가장 많은 것을 지켜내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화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너지지 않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쌓아온 시간은 결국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힘이 됩니다. 늦게 피지만 쉽게 시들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음력 12월 축월생이 가진 가장 큰 운명입니다. 구독하시고 1월달 운세도 놓치지 마세요.